잠깐 애들 울어서 잠깐 방 좀 피하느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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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, 예. 애들 어디 어디 없노? 예, 예, 말씀하세요, 변호사님.
그러니까 분쟁이 생긴 거라는 거는 이제 합의를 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수, 그 수정 계약안에 대해서 뭐 다툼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? 공사비가 어떻게 한다, 어떻게 한다 이렇게 해서 계약을 뭐 추가 공사비를 했는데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분쟁이 생기면 보통 건설위원회 이쪽으로 보내가지고 한번 조정을 받아서 공사비가 뭐 정확하게 뭐 십이억이다 십오억이다 이런 부분을 조정위원회를 통해서 해보는 거고, 지금은 공사가 끝난 상태 아닙니까 거의?
예, 예, 음, 예.
공사 끝난 상태가 예, 끝난 상태고 그렇죠.
공사 공사 끝난 상태지. 그러니까 입 끝났으니까 입주를 했지.
입주도 돼 있는 상태고, 그러면 공사비에 대한 산정 여부 부분이 아니고 공사비를 지급 안 한 부분에 대한 부분은 남아 있는 거 아닙니까?
예, 예, 그렇지.
예, 그거는 계약서에 따른 어떤 이행의 문제이기 때문에 음, 그런 걸 또 다시 뭐 건설위원회 보내서 그걸 갖다 조정하는 경우는 딱히 많이 없거든요.
예,
다 법적 절차를 거친다 해서 그게 그 절차를 안 거쳐서 뭐 법적으로 집행이 들어온다 해서 그게 뭐 이- 청구 이의 소송을 하더라도 그 수정 계약안 자체가 무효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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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 전에 아까 전에도 저 변호사님이 자- 뭐 저한테도 말씀을 하셨듯이 이기든 지든 원금은 변화가 없다라고 그때 뭐 이야기를 하- 제가 들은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만약에 그게 무효가 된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감정 절차를 거쳐서 추가 공사비가 쓰여진 게 맞다고 하면 어쨌건 책임을 무, 그 부당이득을 취하는 거기 때문에 뭐 공사비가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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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당이득을 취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또 산정을 해서 줘야 되는 게 맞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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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대, 그, 그 저도 그래 들었으니까. 예, 예, 예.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은 또 많은 사람들은 본 계약금을 그때 계약한 금액을 해서 착각을 해가지고 왜 돈으로 또 주는 줄 알고 이래 알고 계신 분들도 있고.
네. 뭐 물론 처음에 공사 계약한 게 뭐 이백삼십 뭐 팔억인가 뭐 그렇게 됐는데 예, 이백삼십 얼마에서 이제 이백오십구억이 된 거 아닙니까?
이백오십구억에서 음, 그래서 이백칠십일억이 됐지. 본 계약은 이백오십구억이거든요.
예, 예.
이백오십구억 몇 천에다 추가 계약해가지고 이백칠십일억 뭐 몇 천인가 이렇게 된 거죠.
음, 십이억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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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- 그거는 뭐 수정 계약된 부분에서 뭐 다른 그 공사 지난번에 이야기했지만 그 계약서상에 뭐 수정 계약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공사가 이루어진 거고, 그 요인이 맞다고 하면 만약에 그 변경할 사항 내용 있지 않습니까?
맞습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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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내용이 아니라고 <laughs> 해서 이제 만약에 변경 계약을 했다고 하면 그거는 변경 계약서가 문제가 있다고 다퉈볼 여지는 있습니다.
예. 예.
그거는 어차피 뭐 초기 그 원 계약서상에 변경할 수 있는 요인이 몇 가지밖에 없었거든요.
예.
내역서를 보니까.
예. 예.
그다음에 뭐 다른 요인이 없으면 공사비 증액은 안 된다고 지금 돼 있는 것 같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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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근데 그 요인에 의해서 이루어졌다고 하면 그거는 뭐 수정 계약 체결한 거는 문제가 없는 거거든요.
예.
그래 협의가 그러니까 분쟁 절차에 엄마는 협의를 한 거예요.
예, 예,
그거는.
예, 예.
음, 저 보기에는 그래 보이는데.
근데 여기 우리 또 중- 우리 여기 이제 반대쪽 이제 그 비대위 측에는 뭐냐면 법원에 갈 때는 만약에 법원에 갈 때는 소를 뭐 이렇게 내용 저기 어디지 뭐 지급 명령이나 이거 신청할 때는 중재위원회를 통해서 거기에서 안 됐을 경우에만 해야 된다라고 계약서에 적혀 있으니까.
예. 그러니까 뭐, 음, 음, 음. <coughs> 뭐 그거 그렇게 돼 있는 부분에서 제가 뭐 어쨌건 지급명령에 대해서 이의신청을 뭐 하실 수는 있어요.
예,
그러니까 뭐 청구의 해가지고 뭐 이게 관할적인 부분에서 먼저 사전 절차를 안 거쳤다.
예, 예,
그렇게 해서 이의신청을 해서 소송을 하, 할 수는 있겠죠.
예,
그래서 분쟁위원회를 가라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
예,
그러니까 예, 할 수도 있겠죠. 만약에 만약에 파- 그, 뭐, 비대위 측의 이야기를 하더라도 뭐 그렇게 가더라도 뭐 수정 아, 그 가, 거기 가면 또 뭐 하냐면 이게 수정 계약 체결한 게 뭐 조합장하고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공사 더한 부분이 맞냐, 그 그게 두 사실만 맞다고 하면 계약서 쓴 게 진실하다고 하면 돈 주라밖에 이야기가 안 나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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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.
예, 예.
예,
뭐 조합장이 뭐 다른 사람이 뭐 찍었다든지 뭐 전혀 뭐 권한이 없는 사람이 했고 뭐 짜고 했지 않는 한 결과는 무용한 절차만 거치어서 뭐 돈이 증액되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음, 예, 예. 근데 지금 그 부분들을 지금 이제 이제 여기 예,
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뭐 원료를 가서 이야기를 하더라도 그러니까 저희 의견만을 제시할 뿐이지 그리고 뭐 그, 그 조합에서 알아서 <laughs> 판단을 해볼 문제고 또 또 또 또, 또 비대위에서 또 다른 이야기를 어떻게 들을 수 있을지.
예, 그렇죠. 예, 맞아요. 판단은 이제 조합원들이 해야 되니까. 예. 근데 왜 그러냐면은 이게 뭐 저는 왜 그러냐면 저도 뭐 저 저기 여기 송 변호사님 말고도 또 변호사 몇 분 더 받아 들어봤어요.
예, 예, 예.
근데 이게도 원금은 안 변한다더라고요.
거의 뭐 거의 뭐 다른 분들도 거의 비슷하게 이야기했을 텐데요.
예, 예. 그러니까 재판에 이겨도 계약했던 금액은 안 변한다 이러더라고요.
그 이게 뭐 재판에 이기는 문제도 그렇고 재판에 이긴다 하더라도 다시 이제 산정을 해야 되는 문제가 결국 생기니까
그러니까 이게 예, 예, 예. 그래서 뭐
이길 가능성도 없어 보이고요.
예, 알,
예, 그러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하시겠다고 하면 비대위에서 재판을 하는 거고 뭐 그래서 이제 뭐 손해가 보더라도
예, 예. 손해가 이만저만 아니거든요.
예, 그거는 뭐 그거는 결정이죠.
그러면.
그런 근거를 해가지고 뭐 소송을 하시겠다고 하면 그쪽에서 하는 거니까 그거는 어차피 선택의 선택의 문제 아닙니까?
<laughs> 예, 음, 예, 예,
손해를 보더라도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.
예. 감사합니다, 변호사님.
예.
예.